제 컵으로 그냥 사온 요 view를.
그냥 너 만나는 날은 꽃을 살 거야.
네. 하나도 없거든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딱 봄 되면 이때 진짜 예뻐.
Humming on my favorite ditty, swinging like Natalie Cole.
너무 좋아. 진짜 맛있잖아. 봐봐, 이게 원래 하늘.
But then out of the blue, who strolls down the boulevard
이게 언제 다 보이지?
Your place is closer than mine.
아까 너가 좋다 그랬어.
Why don't we go there and have some more wine? 'Cause life is for living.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짠, 요거 얼마 전에 언니랑 엄마랑 나가서 그 리빙 소품샵 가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 컵으로 그냥 사온 옅은 옥색? 올리브색 같은 그런 묵직한 머그잔입니다. 그래서 요거 마시면서 편집 좀 하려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알라딘 중고서점 그 책 팔기 등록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책을 요 상자 여기에다가 담아서 집 앞에 내놓고 나가면서 당근 나눔 하나 하고 친구 만나러 나가려고 합니다. 오, 사이즈가 딱인데. 짠, 요렇게 적어서 이제 나갈 때 집 앞에 내려놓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나갔다 올게요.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에 있던 트롤리 어제 씻어가지고 외출하고 왔을 때 놓는 짐 요렇게 다시 마련했어요. 그리고 어제 정리하고 다시 더 깔끔해진 우리 집 거실. 딱 요 view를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얘를 문 앞에다 놓고 나갑니다. 당근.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쓰세요.
잘 쓸게요.
네, 들어가세요. 여러분, 저는 나와서 지난주에 저 보러 와준 우리 수진이랑 밥 먹으러 평촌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또 꽃이야? 오늘 무슨 날도 아닌데.
그냥 너 만나는 날은 꽃을 살 거야.
너도 꼭 그런 남자 만나, 알았지? 나한테 꽃 자주 선물해주는. 네. 고추장 안 나?
고추장이 없는 줄 알았어. 아, 그래서 나는 아, 여기는 좀 약간 연한 그런 느낌이구나 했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쩐지 그래서 아 여기는 고추장 없이 그냥 약간 나는 <laughs> 몰랐어.
분명히 내가 손을 뻗는 걸 못 봤는데 먹으려고 하더라고.
진짜 요즘에는 김지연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 너무너무 예뻐.
맛있다. 완박. <laughs> 이거 맛있다고 했던 거? 두비가?
어.
이름 좀 보자. 아, 치즈 만주야.
어.
유명한 옵스인데 저는 빵에 흥미가 하나도 없거든요.
나 그렇게 자주 할 줄 아는 사람이야.
그러네. 배틀그라운드 같아. 수진이가 두비 사준 빵 지금 가져다 주러 잠깐 왔습니다. 두비 안녕. 가.
어, 갈게, 갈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아파트 여기가 딱 봄 되면 이때 진짜 예뻐. 엄마 여기. 여러분, 아이고. 저는 방금 밖에서 저녁까지 먹고 집에 들어왔고요. 속옷이랑 잠옷 이런 걸 한번 빨리 빨아야 되고 지금 세탁기를 돌리고. 우리 수진이가요 오늘 꽃을 또 선물해줘서 얼마 전에 언니랑 엄마랑 인천 가서 화병을 예뻐서 하나 샀는데 거기다가 꽂아보려고. 짠, 이렇게. 이번에는 코랄 얘를 살짝 잘라주고 마음에 듭니다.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좀 더 시원하게 옷이 되라고 얼음을 좀 몇 개씩 넣어주거든요. 너무 예쁘다. 제가 어제 여기 위에를 싹 정리했거든요. 그래서 정리하면서 요런 데 있잖아요. 이렇게 열면 요렇게 여기 서랍에 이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애들 이렇게 적어놨는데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진짜 하루에 한 잔씩 마시고 있는 요거 선물 받은 예가체프 디카페인. 짠! 커피 타고 엄마한테 받아왔던 딸기 탈탈 털어서 가져오고 편집하려고 왔습니다. 친구 만나러 나갑니다. 돌아갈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긴 했어. 아, 예쁘다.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이거 뽑는 거. 오.
역시 유튜버네, 프로 유튜버.
그럼 그럼. 진짜, 진짜 맛있잖아. 이거는 진짜 나는 잠실 오면 여기 오면 무조건 이거 마셔. 마실 일이 잘 없어서.
아니, 그때 되게 맛있었던 기억이 나.
맞지? 맥주처럼 마시랬으니까 짠. 봐봐, 이제 얘 환해진다. 오! 환해져. 여러분, 저는 친구 만나고 집에 막 들어와서 편집하려고 앉았고요. 오늘은 남편이 조금 몸이 안 좋아서 일찍 들어와 있어가지고 지금 약 먹고 자려고 누워있습니다. 편집 좀 하다가 이따 남편 자다 깨면 같이 밥을 먹거나 하려고요. 맛있다. 처음 먹네.
안개 그렸어.
잘했네. 맛있다.
음. 처음 누웠을 때 머리가 되게 아팠는데.
누웠을 때?
음,
회사에서도 많이 아프니까 왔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그래도.
타이레놀 먹어서 그런가? 아, 타세놀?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날씨는 아주 맑아 보여요.
어떤 거 하고 싶어?
우리 몇 개 골라야 되지? 네 개?
네 개.
다음에는 강지랑 떡볶이 먹으러 가야겠어. 뭔가 너랑은 왜 떡볶이가 생각이 나지? 왜지?
아, 너무 밥을 많이 먹으니까 쌀밥을 뭔가 떡볶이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
응.
2시간 기다린 보람 있어?
너무 빨리 가. 응, 어때? 응. 응, 그지? 우와. 강지 뭐 먹을래?
얘는 싫어. 콩은 싫어.
근데 진짜 예쁘다.
두텁떡.
나 딸기. 예뻐. 잔도 예쁘네.
그니까.
찍을 수가 없잖아. <laughs> 우리가 몇 학년 때 같은 반이야? 2학년? 너랑 나랑?
기억이 안 나.
나 잘 기억이 안 나. 우리 2학년이었던 것 같아. 응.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배향이래. 달달한 배향. 되게 깔끔하다, 그지?
오, 음료 같다.
이게 언제 사진이지? 아무것도 선물 없다며.
이거는, 자, 이거는 찾아봐. 뭔지 모르겠어. 사실 하나 더 있어.
어, 뭔데?
아까 너가 좋다 그랬어. <laughs> 자, 찍을 거야? 이거 너나.
에이. 이거 아이스로 먹어야지.
응.
맛있더라. 고마워, 강지. 와, 여러분. 집에 도착했습니다. 와, 간만에 지하철 타고 꽤 멀리 갔다가 많이 걷고 그렇게 왔어요. 쉬었다가 편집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유명한? 저 뒤집개 샀어요. 트라이앵글. 이거 샀는데 하나 살 때 수세미를 2개씩 준다고 했거든? 근데 진짜 6개 줬다. 좋아, 좋아. 드십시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와, 엄청나다.
어제 또 하나 있지 않았어?
아니, 뭐 꽂았는데 그냥 하자.
<laughs>
셋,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안녕. 어머, 드디어 와보네요. 여기 드디어 와보네. 아빠 안녕. 엄마 안녕. 응.
우리 여기다 내놔야 되겠.
오.
들이 들어오는 거거든, 이게. 그런데.
작년 그 길이잖아.
그렇지.
여기 진짜 예쁜 길. 이렇게나마 찍어본다. 한번 봐봐.
꽃구경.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주워 가야지.
맛있네. 이래서 참 만나네. 빈자리를 찍어야 될 것 같아.
빈자리가 나오나? 아무도 없음. 파묘 보러 왔는데.
아우, 너무 재밌게 봤다. <laughs> 어, 재밌게 봤어.
간만에 재밌게 본 영화네요. 아,
무서웠겠는데, 너는?
무서웠어. 무서웠는데 어쩔 수 없이 봤죠. 근데 재밌는 내용인 것 같긴 했어. 좀 무서웠지만.
근데 이거를 왜 오컬트 영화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지는 알겠다.
왜? 아, 응,
일단은 내가 보기에는 이게 오컬트 영화가 맞아, 이거. 맞고 되게 좀 재밌고 많은 주제들이 섞여서 담겨 있어가지고 생각할 거리도 많은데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쉬웠다.
어, 음,
근데 간만에 진짜 재밌게 봤다, 영화.
난 좀 무서웠다. 근데 연기를 진짜 다 너무 잘하더라.
음.
어머,
양재천 왔는데 어디? 아, 좋아, 좋아, 좋아.
I am strolling along, just minding my business, humming a song. I'm happy by myself, not a care in the world. This is the life, just me, myself, and I.